법정에 들어가서 이 나라 사법부가 얼마나 개판을 하는지 제가 똑똑히 봤습니다. 그런데 사, 사실 저는 마음이 굉장히 가볍고 기쁩니다. 오늘 또 우리 대통령이 얼마나 깨끗하고 멋있고 훌륭하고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대통령이라는 걸 또 한 번 느꼈습니다. 대통령 국정원 특활비가 제목이 대통령이 국정원의 돈을 가지고 가서 옷을 입었다, 사저관리를 했다, 기치를 했다, 이겁니다. 아니, 기치료를, 보톡스를 맨날 만나요? 아니, 대통령이 이쁜 것도 경쟁력이에요. 국제 경쟁력이에요. 대통령이 못생기고 지저분한 옷 입고 다녀야 합니까? 아니, 영국 영화 오셨을 때 똑같이 대접받으면 좋은 거지. 옷을 왜 못해 입어? 김정숙이 문재인을 왜 보톡스 맞고 필러 왜 처박았어? 어? 며칠 전에, 아, 십일월 십사일 날 조국이가 검찰에 출두하는 날 좌파들이 와갖고 파란 장미를 들고 왔습니다. 정말 웃겼어요. 아니, 파란 장미는 우리가 박 대통령 구하려고 시작한 건데 좌파들이 왜 따라합니까? 얼마나 당황하고 얼마나 급했으면 남의 거라도 뺏겨갖고 하겠다는 겁니까? 에? 조국이는 갈수록 범죄가 더 추가돼요. 정경심 연락이 가지고 기소됐고 동양대 표창장 위조한 거 가지고 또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얼마나 더 추가될지도 몰라요. 갈수록 범죄가 더 추가됩니다. 그런데 우리 대통령은 갈수록 깨끗합니다. 남아 이런 중천금 아니고 박근혜 대통령 한마디 만금 이 나라가 다 떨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굉장히 날이 갈수록 행복하고 제가 숨도 백 퍼센트 우리 대통령을 사랑하고 걱정하는 그 마음이 우리 동지들하고 똑같은 마음으로 하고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대통령이 잘 버티고 있어서 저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문재인이가 하루하루 넘어지는 걸로 보면서 또 저는 행복합니다. 몇 년 후에 문재인이가 깜빵에서 돌아다니고 죄수복을 입고 나올 그 생각을 하면 저는 지금 정말 행복합니다. 조금만 있으면 세상 바뀝니다. 법원의 판사들 곧 뒤질 겁니다. 오늘도 비급한 판결을 내렸지만 곧 당신들은 역적으로 기록될 거고 우리는 그 장면을 똑똑히 지켜볼 겁니다. 동지님들, 우리는 갈수록 힘을 받고 우리 대통령 또 우리를 믿고 건강하게 잘 계시니까 우리는 열심히 싸우고 우리의 멋진 대통령을 위해서 열심히 싸우기만 하면 됩니다. 좋은 날이 곧 올 겁니다. 감사합니다. 박근혜!